지금 이 일 차 부등식 활용 중에 가격 문제에 대해서 잘 못하는 학생들 때문에 선생님이 다시 이걸 설명을 해줄 건데, 일단은 알아야 되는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 알고 있어야 될 사전 지식. 일단 원가라는 건 뭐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면 돼?
원래가
원래 가격. 정가는
정가.
우리가 원래 가격대로 팔지 않잖아. 우리가 만약에 신발 장사를 한다고 하면 신발을 우리가 만들어. 그래서 만약에 공장에서 사오겠지. 이를 내가 삼만 원에 사왔어. 그럼 삼만 원은 공장에서 판 우리한테 원가인 거고, 이걸 이제 삼만 원에 그대로 손님한테 팔 거야?
응.
그건 아니잖아. 그럼 내가 얘를 사만 원에 판다라고 쳐봐. 그럼 이 사만 원이라는 게 무슨 가격인 거야?
정한 정
정가인 거야. 내가 정가라는 걸 쉽게 생각하면 파는 가격이라 생각하면 돼. 내가 팔 가격. 근데 정가는 계속 바꿀 수도 있어. 넌 알잖아. 신발이 사만 원짜리인데 이게 잘 안 팔리면 뭐도 해? 할인도 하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정가는 할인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다시 이 정가는 새롭게 정할 수가 있다는 거야. 여러 번 바꿀 수가 있어. 어쨌든 정가라는 게 무슨 가격?
정
정한 가격이자 얘는 뭐라고 봐도 돼? 내가 판매하는 판매 가격이라는 거야. 판매 가격. 근데 우리가 만약에 신발을 공장에서 삼만 원에 사왔어. 그 원래 가격이지? 내가 사만 원에 팔았어. 그럼 이익이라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사만 원에 팔았다고 해서 사만 원에 이익이 생긴 거야? 아니지. 삼만 원이라는 금액을 이미 공장에다가 지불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나는 마이너스 삼만에서 시작을 했다가 사만 원을 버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몇, 얼마야?
만
만 원만 이익인 거지. 그러니까 이 이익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정가에서 원가를 뭐 한 거야?
엠
뺀 거야, 뺀 거. 이까지 다 이해되지? 근데 이때 정가 빼기 원가가 양수면 이익 본 거야, 손해 본 거야?
이
이득을 본 거야. 근데 만약에 정가 빼기 원가를 했는데 영이야. 그럼 내가 정가에서 원가 뺐을 때 영이라는 거는 삼만 원에 떼와서 다시 손님한테 삼만 원에 판 거지. 그럼 이익 본 거야, 손해 본 거야, 둘 다 아니야?
둘 다.
그렇지. 얘는 이득도 손해도 아니다.
근데 이럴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얘들아. 너희가 공장에서 이거 상황을 잘 생각해봐. 삼만 원에 신발을 사왔어. 어, 이거 원가지. 근데 급하게 가게를 이젠 우리가 가게가 망해가지고 가게를 처리할 때도 있잖아. 그럼 내가 이거를 빨리 팔아버려야 되니까 만 원에 팔 때도 있지. 그럼 정가가 오히려 원가보다 지금 커, 작아?
자,
이럴 때는 이 정가에서 원가를 빼면 마이너스 이만 원이 되잖아. 그럼 그 말은 즉슨 이만 원을 이익 본 거야, 손해 본 거야?
네,
이처럼 정가에서 원가를 뺐는데 만에서 삼만 빼면 음수잖아. 이렇게 정가에서 원가를 뺀 게 음수가 될 때는 뭘 본 거라고?
네,
손해를 본 거다. 그러면 이걸 선생님 다시 이렇게 얘기해도 되지. 손해를 보지 않고 이렇게 써 있어. 손해를 안 봤다는 거는 정가 빼기 원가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정원이 어떻게 돼야 돼? 손해를 안 봤다는 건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또 틀려요.
영보다 커야 돼요. 그거는
역시 크거나 같다라고 해야지. 영이랑 같더라도 손해는 안 본 거야. 그지? 영이랑 같더라도 손해는 아니잖아. 영보다 크면 이득을 본 거고. 손해를 안 봤다는 건 정가 빼기 원가가 영 이상이어야 된다. 이걸 뜻해. 여기까지는 다 알겠지? 근데 거기에 이제 또 무슨 사전 지식이 필요하냐면 에이원이라는 가격이 있어요. 근데 이거에 퍼센티지 지금 많이 나오잖아. 이 퍼센티지를 이제 선생님이 개념 설명에서 다 했지만 헷갈려서는 안 되는 게 에이원에 선생님 만약에 십오 퍼센티지라고 하면 얼마야?
십분의 십,
A 곱하기 백분의 십오라고 하는 거야.
분의 십,
근데 이걸 하기 전에 먼저 잠깐 비율을 먼저 배울게요. 비율. 비율이라는 건 뭐냐면 전체를 일로 봤을 때의 이 A에 대한 비율을 얘기하는 건데, 다시 예를 들면 이분의 일 이런 거야. 비율이. 우리 육만 원에 육만 원에 이분의 일이 얼마야?
삼만,
삼만 원이지. 근데 육만 원에 몇 퍼센티지가 또 삼만 원이야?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삼만 원이지. 이해됐니? 그러면 이때 이 분수는 우리가 비율이라고 부르는 거고 퍼센티지는 뭐라고 불러? 백분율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비율이 나오면 육만 원에 이분의 일이면 삼만 원인 거는 그냥 얘 둘을 바로 뭐 하면 나온 거야? 곱한 게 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에이원이라는 거에 비율이 이렇게 이분의 일이 나오면 그냥 그대로 곱하면 돼요. 그대로, 그대로 곱하는 거야. 근데 얘처럼 백분율로 퍼센티지로 주어지면은 백분율을 비율로 바꾼 다음에 곱하면 돼. 비율이면 그냥 그대로 곱하면 된다며. 비율이면 그대로 뭐 하라고? 곱하면 그 값이 나와. 근데 백분율은 얘는 비율로 바꾸고 곱하면 돼요. 근데 비율로 바꿀 때 선생님이 몇 분의를 붙이라 했어요? 몇 분의?
백분의
백분의만 써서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십오 퍼센트라고 나왔는데 이걸 비율로 바꾸면 몇인 거야?
백분의 오십.
백분의 십오가 되면서 이 비율이 백분의 십오니까 이대로 얘랑 곱해서 이렇게 나온 거 알겠어?
오십.
음. 그래서 퍼센티지로 나온다고 해도 이제 앞으로 할 수 있어야 돼. 자, 적으시고. 자, 그래서 문제를 보면 에이원의 십오 퍼센티지다 이렇게 나오면은 십오 퍼센트라는 백분율은 백분의를 붙여서 백분의 십오라는 비율로 바꾸고 그 상태에서 곱해서 얘기하면 된다. 이건 알겠지? 근데 여기에 이제 우리가 에이원에 십오 퍼센트 말고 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킨다 라고 나올 때도 있고 에이원의 십오 퍼센트를 감소시킨다 이렇게 나올 때도 있다는 거잖아. 증가시킨다라는 거는 돈으로 따지면 이익을 붙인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인상시킨다라고 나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 올린다라는 말이 있을 때는 그냥 다 증가한다라고 보면 돼요. 이익을 붙이는 것도 올리는 거잖아. 인상하는 것도 올리는 거고. 그다음에 감소는 돈으로 따지면 우리가 할인한다라고도 나오지. 그다음에 인하시킨다라고도 나올 때도 있지. 그럼 봐봐. 자, 우리가 이 생각을 해보자고. 만약에 용돈이 오만 원이야. 용돈이 얼마?
오.
오만 원인데 너네가 말을 잘 들어서 십오 퍼센트를 인상시켜 준대. 그러면 오만 원은 그대로 받아 안 받아?
받아요.
받아야 되지. 이렇게 오만 원 그대로 받아야 되고, 거기에 오만 원에 몇 프로를 인상한다? 그럼 오만 원에 십오 퍼센트를 계산해서 더해줘야 될 거 아니야.
십오.
근데 오만 원에 십오 퍼센트는 오만 곱하기, 아까 여기서 얘기했잖아. 오만 원에 십오 퍼센트라고 하면은 이건 비율로 먼저 바꿔. 그럼 백분의 십오지. 그래서 백분의 십오를 곱한 이거를 더해주면 되지. 그럼 이건 원래 거고 이건 이제 너희가 십오 퍼센트만큼을 더 추가로 받는 그 금액인데, 근데 이제 이걸 우리는 뭐라고 배웠어? 오만으로 뭐 해서 이렇게 묶어서 여기 몇 더하기 몇?
일 더하기 백분의 십오. 그러니까 이거 오만으로 묶는다는 건 얘를 오만으로 나눠. 묶는 값으로 나눠서 적는 거 알지? 이렇게 오만을 오만으로 나누니까 일. 얘를 오만으로 나누니까 백분의 십오만 일로 괄호 안으로 처리하면 된다. 왜? 다시 어차피 얘가 곱하면 얘랑 얘랑 분배 법칙하면 오만 곱하기 일이 얘가 되고 오만 곱하기 백분의 십오 얘 되는 거잖아. 이렇게 나타내기로 한다는 거야. 이거 이해됐어?
네.
그럼 에이원에 십오 퍼센트 증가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A는 그대로 있어야 되고 A에 대한 몇 프로를 더해?
십오.
그럼 A에 대한 십오 퍼센트면 이거 백분의 십오 이렇게 하라 했잖아. 근데 이걸 A로 묶어서 뭐라고 하자?
일
이렇게 하라는 거고. 그다음 감소한다고 하면은 에이원은 그대로 냅뒀다가 에이원의 십오 퍼센트를 계산한 걸 빼야지 이번엔 감소하는 거니까. 얘도 A로 묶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여기까지 다 이해돼? 음, 그러니까 적어주세요. 그러니까 퍼센티지 나오면 얘들아 겁먹을 게 전혀 없고요. 그냥 그거에 십오 퍼센트냐, 십오 퍼센트를 올려야 되냐, 십오 퍼센트를 내려야 되냐, 이 세 상황 중에 뭔지만 생각해서 풀면 돼. 다 알겠어? 적으시고. 그럼 이제 이거 읽어보자. 아, 잠깐 이거 하기 전에 우리 일반화 좀 시킬게. 이거 한 번만 다시 적자. 네, 얘들아, 이 퍼센티지는 돈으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뭐 개수든 명수든 이런 걸로도 나와요. 근데 어쨌든 처음 양이 A래. 이거의 R 퍼센티지다 이렇게 나오면 뭐라고 해야 돼? A R 프로는 A 곱하기 그대로 R 하면 돼, 안 돼? 이게 비율이 아니라 퍼센티지면 백분율이니까 이걸 비율로 먼저 바꾸라 했잖아. 그럼 비율로 바꿀 땐 몇 분에만 붙이라고?
백
그럼 백분의 R이 비율인 거라서 이렇게 하라는 거야. A R 프로는. 이건 이해돼? 그 다음에 A의 R 퍼센티지를 증가시켜라. 증가라는 단어로 꼭 안 나오고 이익을 붙인다, 인상시킨다 이렇게도 나온다고. 그죠? 그럼 A R 프로 증가하면 어떻게 해야 돼? A는 그대로 냅두고 A 곱하기 이게 A R 프로를 더한 거야. 증가하니까. 근데 이걸 A로 묶어서 일 더하기 백분의 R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알겠지? 자, 이 식들은 다 외워야 돼 그냥. A의 R 퍼센티지를 감소시킨다. 돈으로 나오면 할인한다라고도 나올 수도 있고. 그럼 얘는 A에서 빼야지 감소하는 거니까 얼만큼을 빼야 돼? A의 몇 프로를?
R.
그럼 A R 프로라는 게 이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빼는데 이걸 A로 묶어서 이렇게 쓸 수 있지.
자, 이제 이거 십구, 이십 번 풀면 이 두 개 좀 여러 번 좀 풀어봐야 돼요. 이거 두 개 여러 번 풀면 이 돈 관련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볼게요. 일단 이거 먼저 읽어봐. 이 퍼센티지 나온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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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나왔잖아. 그지? 아, 근데 이거 한 개만 더 할게. 얘들아, 여기다 추가해서 플러스라고 적어놔. A의 R 퍼센티지를 증가시켜. 그럼 뭐가 된다 했어? A 곱하기, 물론 A 더하기 A 곱하기 백분의 R이라 해도 되지만 우리는 묶어서 이렇게 쓸 거야. 근데 이 상태에서 다시 얘들아, 이번엔 S 퍼센티지 감소시키래. 뭐 한다고? S 퍼센티지 감소시켜요. 그러면 너는 외울 땐 이렇게 외우면 되더라. 이게 증가될 때 이 값을 곱한다 생각하면 되고, 감소될 때는 얘를 곱한다, 이런 식으로 외우면 돼. 그 원래 처음 거에. 근데 요 상태에서 에스 프로를 감소하지. 그럼 요 상태의 값을 그대로 다 쓴 다음에 거기다 뭐 곱해야겠어?
일 마이너스
이번엔 감소하는 거니까 일 빼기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하라는 거지. 근데 요 상태에서 만약에 또 Y 퍼센티지 증가시키래. 그럼 뒤로, 뒤로 계속 그냥 이어서 곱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얘들아. 뒤로 계속 곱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다시 삼십 퍼센트 할인하래. 그럼 또 뒤로 곱하기 몇 해? 일 빼기?
이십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곱하시면 돼요. 일 더하기 뭐냐, 일 빼기 뭐냐. 증가될 때는 플러스로, 감소될 때는 마이너스로 한 다음에 곱해주시기만 하면 돼요. 다 적었니? 이제 이 퍼센티지는 그만 헷갈려 해야 돼. 이렇게 하는 거. 자, 그럼 이거 볼게요. 자, 같이 풀자. 원가 얼마?
삼천
삼천 원에 여기 뭐 하래?
엑스 퍼센트 이익을 붙여.
엑스 프로 이익을 붙이래. 자, 그럼 아까 우리 배운 거 퍼센티지 문제 나왔다 하면은 이 세 가지 상황 중에 한 개라고. 그럼 지금은 삼천 원에 엑스 프로를 얘기를 해야 되는 이 첫 번째 상황인 건지, 아니면 삼천 원에 엑스 프로에 이익을 붙여야 되는 이 두 번째인지, 삼천 원에 엑스 프로를 할인하는 세 번째인지, 몇 번째 상황이야?
두 번째.
그래, 여기 써있잖아. 엑스 프로에 이익을 붙였다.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 번 상황 삼천 곱하기 일 더하기 백분의 X다 이렇게 하라는 거야.
그럼 이렇게 뭘 정했다고?
정가.
정가를 정했지. 근데 거기에 뭐 하래? 세일 기간이 되어서 다시 뭐 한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또 할인하래. 그럼 선생님이 아까 여기서 연속으로 하는 거 말해줬잖아. 그대로 곱하기 일 빼기 뭐야?
백분의 이십.
이렇게 처리하시고. 그럼 이게 이제 정가가 된 거지. 근데 이게 여기 뭐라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판매를 했는데 원가에 뭐 이상의 이익을 남긴다?
십 퍼센트 이상.
그러면 너희가 여기다 식세할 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정가에서 뭘 빼야 원가 이익이라 했어 아까 여기서.
원가.
정가에서 원가를 빼야 이익이지. 그럼 여기 정가는 이렇게 결정이 됐고 원가가 얼마야?
삼천.
삼천 원을 빼야 얘가 뭐야?
이익.
이익이지. 근데 그게 이 이익이 이게 한국말이에요. 뭐라 써있는지 읽으세요.
원가의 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된다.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상이어야 된다. 뭐에 이, 몇 프로?
원가의 십 퍼센트.
원가의 십 퍼센트 이상이다. 뭐가? 이 이익이 이 말이라고. 이거를 이 말을 식으로 바꾼 게 이거라고 얘들아. 원가의 십 퍼센트 이상이다. 뭐가? 이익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 이 원가의 십 퍼센트는 일 번 상황이야, 이 번 상황이야, 삼 번 상황이야?
일 번.
일 번 상황이라고. 그냥 원가의 십 퍼센트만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 여기다가. 여기에 원가의 십 퍼센트에 이익을 붙이라고 안 써있잖아. 그냥 원가의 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남는다는 얘기지 얘처럼 이, 이익을 붙이는 상황이 아니라고 지금은. 그러니까 원가의 십 퍼센트는 여기다 계산 어떻게 해야 돼? 원가가 얼마였어?
삼천.
삼천 원이고 삼천 원의 십 퍼센트는 곱하기 몇 분의 몇?
백분의 십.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식 세우는 것까지 됐으면 이제 모아 모아 나눠서 풀면 되지. 네, 일단 여기 다 같이 삼천이 들어있으니 삼천으로 다 뭐 시켜? 약분시켜. 그럼 약분하면 여기 일 남아야 된다. 그럼 얘는 일 더하기 백분의 x에 얘는 백분의 팔십이지. 빼기 일. 여기는 일 곱하면 백분의 십인 거잖아. 이거 소수로 한번 바꿔도 되고 뭐 분수로 해도 되는데 소수로 잠깐 바꿔볼까? 그럼 얘는 몇 점 몇?
영 점
영 점 일. 이거 넘기면 일 더해지는 건 일 점 일.
일 점
얘는 영 점 팔이 되고, 자, 양변에다 열 배에서 소수점 떼버리고 양변 팔로 나누자.
팔.
부등식에서도 어쨌든 양수로 나눌 땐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야 돼. 팔은 양수니까 안 바뀌었지. 이 상태가 됐고, 일만 뭐 시켜줘 이쪽으로.
이,
이항시키고 그럼 팔분의 십에서 일 빼니까 이거 팔분의 팔이잖아. 팔분의
삼,
그럼 x가 몇 이상? 양변에다 몇 곱해 이제?
백,
백 곱해서 양수 곱하니까 방향 안 바꾸고 약분돼서 몇 대?
이분 십오,
이거 사로 약분되지? 이분의 이십오니까 이분의 이거 곱하면 칠십오.
칠십,
그래서 x가 몇 이상이다? 이분의 칠십오 이상이다.
이분 칠십.
여기까지 됐지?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x의 범위를 구한 거고 마지막 여기서 뭘 구하래?
정가는 얼마?
정가는 이제 얼마 이상으로 정해야 되냐. 근데 우리가 방금 구한 건 누구의 범위였어? 뭔 범위를 구했어 방금? 이 계산을 해서 x의 범위를 찾았잖아. 그지? 그럼 이 x의 범위인 거고 이거는 우리는 원하는 게 마지막에 원하는 게 x 범위 찾으라고 써있지가 않고 정가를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되냐며. 그지? 그러니까 최소한 우리가 아까 x라는 게 뭐냐면 이익 붙이는 건데 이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최소한 이익을 붙여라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정가는 최소는 얼마야? 삼천 원에 몇 프로 이익을 붙인다?
이분 칠.
이분의 칠십오니까 얘가 이분의 칠십오 이렇게 해놓고, 그지? 그러면 이거 이상으로 정가는 설정될 거 아니에요. 왜? 이 x의 최소값이 이분의 칠십오니까 그거 일대 값보다는 더 크겠지, 이 정가가. 그럼 이것만 계산하면 되고, 이게 우리가 백분의 이런 분수 꼴이면 번분수 하는 거 알지?
네.
얘를 일분의라고 바꾸시고 일분의 백분의 이분의 칠십오 이렇게 분수분의 분수에서는 안에 것끼리 곱한 거를 분모로, 밖에 것끼리 곱한 걸 분자로 이렇게. 그럼 삼천 곱하기 일 더하기 백, 이백분의 칠십오지. 계산은 삼천을 분배 법칙 써서 다 계산할 수 있지. 어, 그렇게 하면 답 나오고. 자, 얘 보자. 자, 이 차이 좀 느끼세요. 십구 번은 원가를 줬어, 안 줬어?
줬어요.
줬지만 얘는 원가를 줬어, 안 줬어?
안 줬어요.
안 줬을 때는 원가를 에이원이다 이런 식으로 놓고 풀면 돼. 알겠지? 근데 여기 정가를 뭐라 써 있어? 에이원의 이십오 퍼센트를 정가라고 하라 했니? 아니면 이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붙이라 했니? 아니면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하라고 했니?
이익을 줬어요.
이익을 붙이라 했기 때문에 이때 정가는 A 곱하기 일 더하기 백분의 이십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정가인 거 알겠지?
네.
근데 여기서 뭐래? 신발이 팔리지 않아. 다시 뭐 한다?
엑스 퍼센트.
엑스 퍼센트를 할인시키래. 여기다가 할인하는 거는 일 빼기
백분의 X.
백분의 x 그대로 쌤 곱하는 거 알려줬잖아 방금. 그래서 이게 최종 정가인데 이 정가에서 뭘 뺀 게 이익이야?
원가.
원가인 A를 뺀 게 이게 이익인데 아까 얘기했잖아 선생님이. 이게 지금 정가 빼기 원가잖아 얘들아. 그게 양수면 이익, 이득 본 거야 손해 본 거야? 이득 본 거고 영이면 이득 본 거야 손해 본 거야? 둘 다 아니야?
둘 다.
이득도 손해도 아니고 이게 음수면 손해를 본 건데 여기 뭐라 써 있어?
손해를 보지 않.
손해를 보지 말래요. 그러니까 얘가 영보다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크거나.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렇게 식 세우라는 거지 지금. 그때 x의 최대값 구하라고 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여기도 a가 곱해져 있고 여기도 a가 있는데 a라는 건 원가, 가격이니까 음수일 수가 없어서 a로 양변 나눌 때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서 이렇게 되겠네. 그다음 얘는 소수로 그냥 일 점 이오라고 봐도 되지. 이렇게 됐어? 이 상태에서 이제 푸는 거는 모아 모아 나눠 하려고 일단 상수는 다 넘겨 이쪽으로. 일 넘어갔지. 그 다음에 얘가 백분의 백이십오니까 약분해봐. 사분의 오지.
사분의 일.
그러면 얘를 양변의 역수로 곱해 이렇게. 그럼 이건 다 약분돼서 일 되는 거고, 그럼 얘는 오분의 사지. 이렇게. 그리고 얘를 우변으로 이항, 얘를 좌변으로 이항. 그럼 일에서 오분의 사가 빠지니까 오분의 일, 백분의 x 이런 식으로 계산 쭉쭉 해야 돼. 양변에 몇 배?
백 배.
백 배 하면 얘는 이십, 얘는 x. 그래서 x가 몇 이하? 이십 이하다. 근데 얘는 x의 최대값 구하라 했으니까 답이 이십. 자, 이거 가격 문제 퍼센티지 계산하는 거 좀 안 헷갈리게끔 복습 많이 하세요. 알겠죠?
이.